파카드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파카드는 폐예요, 폐. 폐는 어떤 자가 입을 열 수 있다고 그랬어요? 진리를 가진 자.
가진 자.
그게 폐예요. 그럼 사람의 입에는 그렇죠? 아랫니, 윗니가 있고 혀가 있죠. 그럼 아랫니, 윗니는 성경 66권이에요. 그렇죠? 구약, 신약. 그 다음에 혀는 날카로운 칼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 3장에도 보면 그 혀는, 셋째 혀는 지옥불에서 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경 66권과 우리는 양날검이 우리 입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을 잘 사용해야 돼요. 그렇죠? 어떤 말을 사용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말을 사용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게서 일어나는 말들을 하게 되면 염려, 근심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낭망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성경 66권이라는 하나님 말씀을 뚜렷이 갖는다면 그런 모든 거에서 벗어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폐예요. 그래서 진리를 가진 자만이 폐, 입을 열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코프는 뭐냐면 진리가 있는 자 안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모든 일에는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죠? 앞길이 열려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소망을 품고 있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은 당신께서 일하심 따라 오늘도 태양이 떠오르듯 우리 마음 가운데서부터 우리 주님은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달렛이라는 것은 이제는 뭐가 열리는 것이죠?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리는데 어떤 식으로 열리냐면 진리 안에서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문이 열려, 진리 안에서 하늘문이 열리게 되면 우리 마음을 볼 수 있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또한 우리 마음 땅에는 오직 십자가와 생명나무만이 서야 돼요. 그게 달렛이에요. 진리를 열어주는 것은요, 허황된 거를 쫓거나 허황된 거를 꿈으로 보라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부터서 정확히 십자가와 생명나무를 하나로 볼 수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로 볼 수 있는 그런 영적 눈을 가져야 되는 것이 달렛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에게 다윗이 달렛을 갖고 있고 드보라에게 달렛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열린 열쇠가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요한계시록 3장 8절로 7절로 8절에 보면 다윗의 열린 문, 또 다윗의 열쇠를 주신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사라에게 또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요. 그래서 당신의 뜻을 정확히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분이란 말이에요. 갈 바를 알지 못해도 내려놓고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주님께서 정확히 당신의 때에 우리에게 와서 당신의 길들을 열어주신단 말이죠. 그러면 오늘도 사라에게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또 우리 마음 가운데도 찾아오고 또한 주님께서 또한 찾아오다라는 파카드가 또 성서에 어떻게 쓰였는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서 39장 5절에 보면 요셉이 이스마엘 사람들한테 팔려요. 첫 번째는. 그랬다가 이스마엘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한테 다시금 은 20에 팔아버려요. 그런데 왜 은 20에 팔리냐면 은 20이 쉐니예요. 쉐니. 쉐니는 요셉에게 규정된 거예요. 예수에게 규정됐듯이 요셉에게 규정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은 30에 팔린단 말이에요. 요셉은 은 20에, 예수님은 은 30에 팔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요셉이 구덩이로 들어갈 때 십자가 사건을 얘기해 주는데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에서는 정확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버리죠. 그게 은 30에 달리는 거예요. 그런데 보디발에게 팔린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가정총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정총무 역할을 맡기니라 할 때가 파카드가 쓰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셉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늘의 진리를 가졌고 그 진리를 입을 열어서 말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파카드라는 것이 누가 갖고 있냐면 신약 성경에는 베드로가 갖고 있죠. 페트로가 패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바울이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필립보 사람들이 갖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셉은 진리를 가진 자로서 먼저 가정을 잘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때 보디발이 요셉을 볼 때 무엇이든지 하는 것이 형통한 것을 봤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금 누가 요셉을 감옥에 다시금 가둬요? 보디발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줄 알아도 보디발이 요셉을 감옥에 가두죠. 그렇죠? 그 다음에 감옥에 있다가 요셉이 나올 때 이제는 애굽의 총리가 돼 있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작은 거든 큰 거를 맡길 때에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는 어떠한 면으로든 진리의 훈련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는 얘기예요. 처음부터 큰 거를 맡겨서 하지는 않아요. 주님은. 작은 것부터 하게 하고 큰 것으로 점차 나아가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것을 파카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감옥에 있든지 아니면 집에 있든지 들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진리를 가진 자로서 또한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로서 살아간다 할 때에 오늘 주님은 사라를 통해서 반드시 우리 주님 이 세대의 교회, 참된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진리를 펼쳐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요, 당신의 진리를 펼쳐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참된 교회, 참된 성도들에게 펼쳐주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참된 진리를 받지 않아요. 그들은 명예, 부, 여러분들 물질만 추구한단 말입니다. 이 세상 거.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진리를 추구하는 자들을 보내사 그 진리를 추구하는 자들을 따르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곳이 곧 하늘나라예요.
아멘.
그러면 하늘나라는 진리를 아는 자가 갖고 있는 것이고 진리를 아는 자들이 그 하늘나라를 증거하고 전파하는 일에 우리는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서 50장 24절에도 보면 요셉이 이 땅을 떠나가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 훗날에 너희에게 찾아오시고 너희는 반드시 주님께서 너희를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라고 요셉은 예언을 해놓고 돌아가신단 말이죠. 유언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예언이기도 하고. 반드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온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디 있어요? 애굽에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떠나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는 거죠. 출애굽기 1장에 보면 굉장히 고통 속에서 그들이 고역을 하죠. 그렇죠? 그런데 그 훈련이 있어야 그곳에서 벗어나게 돼 있는 거죠. 왜? 그 훈련은 다른 게 아니고 진리를 익힘의 훈련이니까 그 훈련은 좋은 훈련인 것이죠. 참 좋은 훈련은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요 완성시켜버려요. 나는 훈련을 받기 싫어해도요, 주님께서 정확히 완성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것이 통과되고 나야 주께서 다음 길들로 이끄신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당신의 때에 찾아오실 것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으로 여러분들 뭐냐면 인도하신대요. 여러분들 가나안 땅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 어디예요? 정확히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정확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 땅으로 내려오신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그 예수께서 이 마음 땅으로, 성령으로 이 마음 땅에 좌정하신다는 얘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뭘 말할 수 있죠? 하늘의 이치를 말할 수 있단 말이죠. 도리도리 하늘의 이치를 깨달아라. 그러면 하늘의 이치를 말할 것이다. 그래서 옛날에 선조들도 아이들에게 도리도리, 짝짝꿍 이런 것, 까꿍 이런 거를 가르친 거예요. 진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요. 그래야 사람답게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 돌 전에 그것들을 다 가르친단 말이죠. 그래서 창세기 21장에도 21장 6절로 7절에도 이삭이 젖을 땜에 대잔치를 베풀었더라 그러거든요. 젖을 뗐다는 거 이미 하늘의 이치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때는 뭐죠? 잔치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2장에도 가나안 혼인 잔치에 예수님이 초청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 잔치집이 돼야 되는 거죠. 진리의 잔치집. 그래서 진리만을 넘겨줄 수 있는 그런 참된 사람들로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이끄신단 말이죠.